어? 오이씨. 이 뭐야? 야, 이 수류탄이네. 야, 이 등산로에. 아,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? 에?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야, 씨. 환장하겠네. 이거 신고를 해야 되는가? 임의로 처리하긴 좀 그렇죠. 아, 이 전화가 되려나, 여기서? 아무튼 이건 제가 전화를 할게요. 신고를 할게요, 그냥. 야, 씨. 환장하겠네, 환장하겠어. 신고를 하겠습니다, 이거는. 신고를 했는데, 이제 출발했답니다. 올 동안에 지금 요 부근에 뭐가 더 있는지. 아, 짜증나네, 이거. 여기 있다. 왜? 그냥 구덩이로 팔 필요도 없이 위에 긁어내면 돼요. 있네. 탄피입니다.
야, 여기 앵초인데, 큰 앵초인데, 큰 앵초 뒤에서 소리가 나요? 야, 실상 또 하나. 와, 뭐야. 와, 이거 봐. 이게 지금 탄피가 그냥 드러나 있어요. 세상에. 이것도 뭐 있는 것 같은데? 야, 야, 이것도 탄피다, 이거. 봐봐요, 막 나와요, 막 나와. 고생 많으시네요. <laughs> 잠깐만요. 그 조금만 위에 보실래요? 아, 저기요.
아,
황지지구대 그쪽에서 오신 거예요?
네. 군부대에서도 뒤에 오고 있어요.
예, 예, 아까 온다 그러더라고요.
아이고, 힘들어요.
그 재미삼아 나왔다가 아주, <laughs>
여기가 저기 아나리 경계 지점이어가지고 그냥 저희가 왔어요.
예.
이게
아까 3측에서 연락을 받았고, 예.
어이구, 씨.
이게 다른 데 같으면 제가 신고를 안 했겠는데, 이게 바로 등산로다 보니까,
아유, 딱 위에 딱 있네. 여기 있는데 그렇네요. 이게 깊게 있는 것도 아니고 뒤에 조금 나가가지고 찍고 가까이 하나 찍고.
예.
가도 된대요?
저희는 괜찮은데 이제 군부대 관계자들이 오면은 혹시 <laughs> 다른 것도 물어보실 수 있대.
예.
제가 보니까 아까 돌무더기 지났다고 한 10분 전에 했으니까 한 금방 오실 것 같아요.
예.
아마 거기도 한 두 분 먼저 선발대로 먼저 출발하시고, 처리반은 이게 저기 부대에서도 EOD가 출발해야 되는데 EOD가 아직 어디서 오는지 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이제 EOD는 아직 여기는 지금 선발된 것 같고 이제 확인하러 네, EOD가 와서 가져갈 것 같아요.
EOD면 공군에서 와요? 저 수류탄도 그렇게 해요?
되게 상포차에서 나왔을 때.
안녕하세요.
예, 그러니까.
여기 우리 여기 신고자분이시고요.
어디죠? 아, 네네. 그 지뢰탐지기도 계세요?
<laughs>
금속 탐지기도 이제
그 어떻게 지뢰탐지기 이렇게 들고 다니지? 금속탐지기를?
요즘 이런 취미 갖고 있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.
뭐 때문에 그러죠?
아, 금속 탐지기요. 그냥 그 엽전이나 뭐 이런 것들,
근데 왜 그걸 가지고 다니죠?
옛날에 이쪽에
그런 거 캐는 사람들이 또 많거든요.
아, 네. 아유.
<laughs> 등산로 있어가지고.
이게 또 있네. 근데 오늘 특징이, 아니다. 그냥 드러나 있네. 오늘 특징이 있잖아요. 전부 다 애만 계란도 그 탄피만 보여요. 모신나강 탄피는 보이지도 않아. 어디야? 여기네. 핀포인트가 갑자기 호들갑스럽게. 오늘은 자, 여기서 이제 돌아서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오늘 엄청 주웠어요, 엄청. 지랄 날 뻔한 거는 제가 제쳐두고, 와, 이거 봐봐요. 야, 이렇게, 오우, 씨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. 자, 돈 될 만한 거, 이거 돈 하나. 오늘 110원 건졌는데, 10원짜리 하나 어디 갔지? 아, 이것도 100원이구나. 접근금지 띠를 쳐놨어요.
아니, 언제까지 여기 계셔야 돼요?
이거 또 전문 처리반이 또 따로 있어서요. 폭발할까봐.
예, 그러니까.
그 케이스에 담아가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올 때까지 기다려.
아, 그분들 언제 올 줄 알고요?
이거 이제 한 1시간 한 20분.
야, 여러 사람 고생하네.
아,